예전부터 호남 평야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곡창지대로 잘 알려져 있죠. 그렇다 보니 외세 침략이 잦았던 곳이기도 한데요.
네, 이런 이유 때문에 일제강점기에 곡식을 수탈해가는 일이 잦았습니다. 전북 정읍에서도 많은 피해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일본의 식민지화 정책으로 정읍 화호리에 일본인 지주가 자리 잡아 수탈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백 년이 지난 지금도 마을에는 그때 당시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주민들이 아픈 역사를 보존해 역사 문화 마을로 만들기 위한 노력에 나섰습니다. 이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제와 정읍 경계에 자리 잡은 정읍 신태인읍 화호리입니다. 주변에 비옥한 호남 평야가 펼쳐져 있어 일제강점기 당시 이곳은 곡식 반출 거점으로 사용됐습니다. 당시 대지주였던 일본인 구마모토의 가옥부터 농산과장 사태까지 백 년이 지난 지금도 마을 곳곳엔 그때 당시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정부 공모사업을 통해 일제강점기 당시의 수탈 현장을 이렇게 잘 보존한 곳도 있지만 여전히 마을 곳곳에는 그 역사적 가치를 따져봐야 할 장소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조사된 관련 건물과 터 서른한 곳 가운데 추가 조사와 보수가 필요한 곳은 여덟 곳. 게다가 세월도 흘러 그때 당시를 기억하는 주민도 점점 줄어만 가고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다 있어야 거기서 특별히 아는데 없어.
음. 예. 세월이 지나더라도 마을의 역사적 장소를 둘러보고 활용할 수 있도록 주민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주민은 물론 관련 분야 전문가도 함께 참여한 추진위원회를 꾸렸습니다. 위원회는 오는 팔월 예정인 근대 역사문화마을 신청을 목표로 지정문화재 추가 선정 등 노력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주민들의 같이 민관 협동 협력하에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완주문화재연구소를 통해 일제강점기 농촌수탈 역사 학술조사가 이뤄진 정읍 화호리. 아픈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공간이 주민들의 관심 속에 어떤 모습으로 탈바꿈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